까지 나오면
후야 센빠이.
제가 선배가 되는 거는 좀 상상이 안 간다 해야 되나? 뭐라고 해야 될까? 기강을 왜 잡아요? 기강 일단 잡고 싶은 생각이 없고요.
잡아주세요.
그 좀 약간 멋있어 보이고 싶으신 분들이 이미 나서서 해주실 거라 생각해가지고 저는 굳이 뭐 안 해도 원하시는 분들이 하셔야지. <laughs> 내가 하고 싶지도 않은데 제가 <laughs> 기강을 <laughs> 윤희가 잡는다고 하면 좀 웃길 듯.
영혼이 소리나는 장난감임.
안 돼! 소리나는 장난감이라니.
해야 해.
그래서 괴롭힘을 당하는 건가? 기강 잡혀주냐고요?
후임시켜서 기강잡.
아니, 그건 아닌데. 아니 근데 어째서 에버리스가 종족값이 제일 높고 종족값으로만 치면은 전투력이 제일 센데 왜 취급이 <laughs> 왜 포지션이 약간 뭔가 게임에 펫들이 되게 좀 특이한 펫들 많잖아요. 막 아기용 이런 거 데리고 다니고 아기 유니콘 뭐 약간 아기 몬스터 이런 거 데리고 다니는 것처럼 약간 그런 포지션이라고 해야 되나? 윤희랑 저랑은 약간 반응하는 게 다르죠. <laughs> 윤희는 뭐라고 해야 될까? 윤희는 일단 뭔가 좀 더 반응이 격한 느낌?
지금 괴롭히잖아요. 크크.
근데 격해도 그게 그냥 존재 자체가 귀여워서 그 격한 반응이 그냥 귀여운 느낌이랄까?
이기생때부터 세일안의 장난감이 되었다.
<laughs> 격한 반응이 악을 쓰는 그 반응이 너무 귀여워. 아, 너무 귀엽다. 진짜 소리나는 닭장난감 같은 누르면 팍 소리 나는 느낌? 걔가 제일 귀엽다고요? 하하하 하하 하하하.
사실 한국 여고생 한 명의.
안녕. 감사합니다. 내일도 잘 부탁해요.